정권이 연장돼야 된다가 사십오 점 삼 퍼센트, 정권 교체가 필요하다가 사십구 퍼센트로 높습니다만은 그 차이가 자꾸 줄어들고 있어요.
좁혀졌죠. 좁혀졌죠.
국민의힘의 여론으로 유리한 결과가 리얼미터 결과 나왔는데 이것이 자동응답.
음. 자동응답 조사가 제가 뭐라 그랬죠? 더 적극적인 표현이 담기고 있는 게 최근에 자동응답 조사의 특징이에요. 보수 지지층은 결집할 만큼 결집한 거예요.
다 결집했다?
다 결집했어요. 지금 누가 그래도 정당을 안 밝히고 조금은 더 샤이할까? 탄핵 정국이라는 걸 따져보면 무당층은 그래도 보수적인 성격이 더 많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아,
일단 윤석열 정부 내내 무당층의 성격이 좀 그랬어요.
아, 아,
그래서 항상 우리가 무당층을 어떻게 하면은 더 자기의 정당 지지를 밝힐 수 있도록 만들 수 있을까?
샤이에 가깝다.
이걸 사실은 이런 것들이 여의도 연구원에서 전략적으로 나와야 되는 거죠.
아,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모셨습니다. 지금 중도 민심 잡기에 서로 양당이, 양당인지는 모르겠지만 한 당은 뭐 손 놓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만 어쨌든 매우 혈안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민심의 향방 매일매일 바뀌고 있어서 오늘도 모셨습니다.
그렇죠. 음.
배종찬, 배종찬 인사이트케이 소장님과 함께 분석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번 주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제가 감사드리죠.
<laughs> 네. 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민심의 향방이 매일 바뀐다라는 말씀을 드린 게 바로 입증이 된 게요.
음.
저희가 원래 이제 당, 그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지지율 격차가 벌어지기 시작한 갤럽 여론조사를 가지고 준비를 했는데 오늘 아침 속보에 리얼미터 조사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건 또 다른 결과예요.
예.
예.
근데 이것도 예상을 했던 건데, 일단 첫 번째 우리가 발견할 건 뭐냐면, 지금 대통령 변론이 거의 마무리되면서 보수층들이 막판 결집을 해요.
예. 예.
이게 이른바 우리가 어, 막판 결집.
예.
이게 무섭잖아요.
예.
우리가 시험 볼 때도 마지막에 정신이 확 깹니다.
예.
그러면서 집중을 하고 그때의 집중도가 높아지죠.
음. 음.
마찬가지로 결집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 이른바 여기에도 지못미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는 거죠.
지켜주지 못해 미안해.
그렇죠.
네.
그런 마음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더 결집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오히려 한 주 전을 거슬러 올라가 버리면 그때는 이 리얼미터 조사도 좀 벌어졌어요. 그리고 한국갤럽 조사는 그걸 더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결과였죠. 그래서 더 벌어져요.
그,
탄핵 찬성이 높아지고 또 지지율도 갤럽 조사에서는 사십 대 삼십사로 벌어집니다.
예.
그런데 첫 번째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좀 더 최근에 자동응답 조사가 제가 뭐라 그랬죠? 더 적극적인 표현이 담기고 있는 게 최근에 자동응답 조사의 특징이에요.
근데 리얼미터, 바로 오늘 나왔던 리얼미터가 자동응답 조사고요.
음. 그러니까요.
그리고 며칠 전에 발표됐던 갤럽 조사가 전화 인터뷰였단 말이에요.
그렇죠.
아, 그 차이를 안 그래도 여쭤보고 싶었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더 구체적인 말씀 듣기 전에 잠깐 구독자분이 마침 미처 속보를 못 보셨을 수도 있으니까 개괄만 말씀드리면요.
음. 음. 네.
어, 갤럽 조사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갤럽은 벌어졌어요. 민주당이 높아졌어요. 오차범위 내에서 높아져, 외에서 높아졌고 민주당이 사십 퍼센트 지지율, 국민의힘이 삼십사 퍼센트. 그래서 중도층에서 여지지가 확연히 떨어졌습니다.
그렇죠. 오차범위 내. 오차범위 내입니다.
네. 그래서, 어, 저, 아, 네네요. 네, 그렇죠.
네.
네죠. 삼 점 일 퍼센트니까요. 플러스 마이너스.
예.
그래서, 어, 지금까지 이제 이재명 대표가 여러 가지 이렇게 우측 이렇게 많이 던졌잖아요. 이제 드디어 통했나 보다라는 의견이 많았는데 오늘 아침에 속보로 뜬 리얼미터에서 한 것은요.
음. 음.
국민의힘이 사십이 점 칠 퍼센트, 오히려 민주가 사십일 점 일 퍼센트로 물론 오차 보인 내미, 내긴 하지만 국민의힘이 다소 높아졌고요.
예.
무엇보다 정권 연장에 대한 저기가 정권이 연장돼야 된다가 사십오 점 삼 퍼센트, 아, 조금 더 많긴 합니다만, 어, 아니, 조금 더 낮습니다만은 정권 교체가 필요하다가 사십구 퍼센트로 높습니다만은 그 차이가 자꾸 줄어들고 있어요.
음. 음. 좁혀졌죠. 좁혀졌죠.
그리고 좁혀졌어요.
벌어졌는데 좁혀졌죠. 네.
이 좁혀진, 그러니까 한마디로 국민의힘의 여론으로 유리한 결과가 리얼미터 결과 나왔는데 이것이 자동응답.
음.
그리고 불리한 여론조사가 갤럽 건데 갤럽은 응답.
음.
아니죠.
전화면접 조사.
전화 면접조사. 이죠.
음, 음.
이제 이걸 이제 개괄을 말씀드렸으니까 요걸 가지고 여러 가지 각론과 총론을 말씀드려 주실 겁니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것은 첫 번째, 보수 지지층은 결집할 만큼 결집한 거예요.
다 결집했다.
다 결집했어요.
이제 또 이게 맥스네요, 그럼.
그러니까 그렇죠.
어.
거의 뭐 말 그대로 어, max, 영어로는 max, 일본어로는 이빠이. 그러니까 우리말로는 꽉 이렇게 이제 결집을 한 거예요.
예.
근데 이제 다만 여기서 계속 배종찬 소장이 분석을 했습니다. 저는 이걸 약 사, 사 주 전부터 이야기를 했어요.
음.
서부지방법원 그 사태가 벌어졌을 때 이미 저는 뭐냐, 중도층이 이탈될 수도 있다. 그래서 제가 뭐 서부지방법원 가지고 뭐 왈가왈부를 하려는 게 아니라 그때 중요한 게 중도층 포섭에 들어갔어야죠.
중도층 포석에.
중도층 포섭에, 포섭에 들어갔어야 된다.
예.
근데 이 조사를 보더라도 겹쳐져, 그, 뭐, 그, 좁혀졌어요. 그 이야기는 보수층들이 더 추가적으로 여기 결집을 하고 있다.
예.
더 결집을 지어짜고 있다. 그러니까 대전에서의 구름 군중이라든지 그게 쭉 이어져 온 거죠. 그런데 여기 중도층을 한번 볼까요? 중도층에서는 정권 연장이 삼십팔 점 삼, 교체가 오십육 점 오 퍼센트, 거의 이십 퍼센트 포인트 가량 차이가 나요.
예. 예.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중도층에서 안 돼.
교체 여론이 훨씬 높네.
지금 핵심은 중도층이에요.
예.
그러니까 중도 보수나 또는 중도 중도를 끌어들일 수 있는 뭔가 나와야 돼요.
예. 예.
그러니까 여하튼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은 막 몸부림을 치잖아요.
예.
우리가 중도 보수야, 뭐 주 사 일제 할래, 뭐 이러면서 지금 주 칠 일 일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렇잖아요.
예. 예. 예.
임, 인변은 주 칠 일 일하잖아요.
사일제는 보수적. 예, 한때 그랬습니다.
네네네. 하여튼간에.
한때 칠 점 오일 이랬죠.
그래서, 그래서 지금 보면은 국민의힘도 지지율이 지난번에 민주당보다 낮았던 것이 이번에 오차 범위 내에 앞질렀어요.
예.
국민의힘도 다시 한 번 더 크로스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보수층은 결집할 때까지 max, 이빠이, 꽉 결집을 해주는데 문제는 중도예요.
중도에서는, 음,
중도가 힘이 딸리고 있다는 거. 또 하나가 뭐냐면 그렇죠.
착시네요, 그러면.
이공삼공 세대가 결집을 했던 이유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운동권 안 돼. 그 다음에 육십 대, 칠십 대 이상이 결집을 하고 있는 이유는 이재명 안 돼.
음.
그럼 이때 국민의힘에서 뭔가 중도층을 견인할 수 있을 만한 게 나와야 돼요.
예.
그러니까 가령 한미 관계에 있어서 뭔가 정말 특별한 걸 끄집어내든가 아니면 민생, 우리 지금 생활 경제 관련한 걸 좀 끄집어내든가. 이 머리를 짜내야죠. 어떤 아이디어 있잖아요. 이걸 통해서 아, 중도층이 볼 때 누가 진짜 중도 보수냐, 누가 찐 중보냐, 중도 보수죠.
예.
누가 찐 중보냐, 이걸 사실은 더 경쟁을 해야 되는 거죠.
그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주셨어요.
음,
지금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올라간 것처럼 보이나 사실상 착시고 그런 결집에 의한 효과고 중도층을 보는 게 진짜다. 중도층은 오히려 계속 이십 퍼센트 이상씩 벌어지고 있지 않느냐.
그렇죠.
라는 것은 그것에 집중해야 된다. 따라서 중도 보수를 잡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중도 보수 이야기 여쭤보겠습니다.
음. 자, 이게 정당 지지율도 그래요.
네.
리얼미터에서도 보면은 중도층에서는 민주당이 사십오 점 육. 그러니까 전체 결과는 국민의힘이 높아요. 근데 중도층에서는 민주당이 사십오 점 육, 국민의힘이 삼십오 점 삼이니까 약 십 퍼센트 포인트 차이가 나죠.
예. 그럼 질문이 있는데요.
어.
무당층이라고 응답한 사람들 중에서 탄핵 찬성이 삼십칠 점 이, 탄핵 반대가 삼십팔, 아, 반대네요. 무당층이라고 답변한 층에서 정권 교체, 교체로는 좀 더 높습니다만 삼십팔 점 칠, 정권 연장이 삼십칠 점 이 비슷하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무당층은 이 중도보수층이랑 또 어떻게 다른 건가요?
조금 다르죠. 무당층은 지지하는 정당이 없, 없다고 하는 거니까 지금 누가 그래도 정당을 안 밝히고 조금은 더 샤이할까.
예. 예.
따지고 보면 탄핵 정국이라는 걸 따져보면 무당층은 그래도 보수적인 성격이 더 많다.
음.
이렇게 봐야 되겠죠.
아, 창피하니까 보수를 밝히기가.
일제, 일단 윤석열 정부 내내 무당층의 성격이 좀 그랬어요.
음.
그래서 항상 우리가 무당층을 어떻게 하면은 더 이 자기의 정당 지지를 밝힐 수 있도록 만들 수 있을까?
아. 샤이에 가깝다.
이걸 사실은 이런 것들이 여의도 연구원에서 전략적으로 나와야 되는 거죠. 그리고 제가 썼던 여러 칼럼에서는 이걸 어떻게 하면은 이른바 샤이가 아니라 샤랄라.
네. 예. 샬랄라.
이게 중요합니다.
아.
왜냐하면은 샤이는 움츠러드는 거잖아요.
네. 그러나,
근데 이거를 확 밝히면서 내 것을 그냥 이거 여러분들 우스개로 생각하지 마세요.
음.
제 이야기에는 다들 어 뭐 포복절도를 하지만 나중에 보면 아 그게 진리였구나 이렇게 생각들 하신다니까요.
음. 네, 샤, 샬랄라 맞네요. 제가 당, 당 커밍아웃을 해야 된다.
이게 잘못됐나요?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드린 거예요. 당 커밍아웃이 가능하면 떳떳하게 보여야 돼요.
음.
우리가 어디 가서 어, 사람들한테 내 소속이 부끄럽지 않게 만들려면 그걸 당당하게 만들어야죠. 보면은 누가 회사 이름 물어볼 때 선뜻 대답하는 회사에 대해서는 자부심이 있거든요. 그렇게 만들어야 된다.
음.
부심이 생길 수 있도록 만드는 그 역할을 사실은 당이 해줘야 되는 거죠.
무당층의 대부분이 사실은 샤이 국민의힘에 더 가깝다면 거기에서도 정권 교체론이 조금 더 높다는 거는 상당히 국민의힘에 안 좋은 뉴스네요. 이거는 사실은 그 내부를 면밀히 살펴보면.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이것도 불과 한 한 달 전 굉장히 이 보수가 어, 민주당 결집하기 전에 맥스로 올라왔던 데가 지난 일월 십육일, 십칠일경이에요.
예. 예.
리얼미터 조사를 기준으로 한다면 그때만 하더라도 무당층 같은 경우에는 좀 드러낼 수 있었겠죠. 근데 최근 들어서는 그 이후에 뭐 서부지방법원이나 또는 막 서로 간의 어떤 진영 간 대결이나 또 대통령의 변론에서의 어떤 홍장원 전 차장이나 또는 뭐 한덕수 총리나 이런 건이 나오겠죠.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인변도 그럴 거예요. 지난 십 차 변론이 좀 많은 걸 윤석열 대통령이나 변호인단이 득점을 했어야 되는 변론이거든. 그때 짝짝 한덕수 총리도 어, 대통령 변호인단의 말씀이 전적으로 옳습니다. 또는 조지호 경찰청장도 나왔을 때 저는 어, 단 한 번도 대통령으로부터 어, 끌어내라 또는 체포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좀 그런 답들이 나와줬었어야 돼요. 그 이제 그렇죠.
안 나왔죠.
그런 게 나왔더라면 더 중도가 좀 탄력을 받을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 무당층들도 정권 연장이다 이렇게 좀 탄력을 받을 수 있어요.
음. 음.
사실 그런 걸 좀 윤활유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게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립니다만 이게 왜냐하면 데이터 분석을 해보면 나오기 때문에 저는 이 이야기를 벌써 여러 차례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당에서 뭔가가 나와야지 외, 외곽에서 이렇게 결집 보십시오.
당에서.
결집할 대로 다 결집한 게 보수층들은 팔 년 전 트라우마 안 돼. 이재명 안 돼. 운동권 안 돼.
그럼.
전한, 전한길 뿜뿜.
응.
이 정도 왔잖아요. 임윤선 뿜뿜. 이렇게 왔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더 뭔가를 해줘야지.
안 되면 그래서 이제 누군가가 나와줘야 되는데 여의도가 싱크, 지금 국민의힘의 싱크탱크는 어디 싱크탱크를 어디 맡겨놓은 느낌이에요. 전광훈 당에 맡겨놓은 느낌입니다.
그러니까요. 이럴 때 아이, 사실, 사실 아이디어가 나와야 되거든요.
생각하기를 멈췄어요. 네.
그래서 누가 보더라도 아, 그러니까 이런 게 있는 거죠. 가령 뭔가 트럼프와 연결고리를 만들어서 직격적으로 한 라인 통화를 했다. 그러면 여당의 위상이 달라지죠.
음.
국민들은 아, 그래도 국민의 힘이 다르구나.
음.
근데 그런 사람이 없잖아요. 가령 이럴 때 박진 전 장관이나 누군가 트럼프와 연결고리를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아, 집권 여 그렇죠.
박진정 장관이 바이든이랑 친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러니까요.
바이든과 친해요, 개인적으로.
아, 잘. 그러니까 권영세 의장과 뭔가 이러면 사람들이 아, 역시 그래도 이 네트워크는 여당 쪽에 보수 쪽에 돼 있구나.
예.
미국 공화당과.
지금 우리가 믿을 땐 정용진 회장 정도밖에 없.
그러니까 그럼 입당시키나 어떡하나요? 이것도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중요한 것은 그런 것들을 머리를 맞대고 만들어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 뭐 협상과 관련된 부분도 누군가 좀 협상을 잘할 수 있는 누군가가 필요한 것이고, 가령 어, 누군가요, 뭐 이명박 정부 때 한미 에프티에이 협상에 또는 어, 발의했던 그, 그분은 누군가요?
음,
저, 제가 알기로는 외교관 출신 누구 있잖아요. 완전히 글리에이트다.
음, 음.
협상은 글리에이트, 김현종 말고 누구 있잖아요. 보수. 그분 계시잖아요.
잘 모르겠어요.
약간 인상도 날카롭고.
음.
근데 그분이 굉장히 많은 신뢰를 주더라고요. 내가 유에스티알과 한번 좀 접촉해 보겠다라든지. 그런 것들을 통해서 그런 분들을 지금 이 기회에 좀 영입하는 것도 방법일 수도 있고. 왜? 사람 계속 필요하니까 어차피. 그러니까 이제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런 거죠. 보수층이나 지지층들은 지금 할 걸 다 한 거예요. 웬만큼 결집할 만큼 이렇게까지 결집할 걸 누가 예상했겠어요?
지지자들은 다 했다.
다 했어요. 전 전한길 선생님 나와서 육십억을 날리고 이십억 세금 내는 사람이 전한길입니다 막 이러면서 나오잖아요. 그러면 적어도 국민의힘에서 뭔가 나와야 중도층이 오거든요. 근데 이때 보면은 민주당 쪽 보니까 민주당이 잘했다 잘못했다 이런 걸 떠나서 막 뭔가를 내세우잖아요. 중도 보수야 뭐 주사일제야.
그 말씀을 드리려던 참이에요. 국민의힘은 계속, 물론 이제 중도층에서 오히려 양당의 격차가 벌어지는데 국민의힘의 실점도 그 원인이겠으나 분명히 민주당의 득점도 그 원인일 수 있단 말이에요. 지금 민주당이 지금 얘기한 이재명 대표의 여러 가지 뭐 던지는 난들이 어느 정도 유효한 걸로 보이시나요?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우리가 자 수학을 오십 점 받던 평균적으로 받던 학생이 백 점을 목표로 하는데 그건 좀 어려워 보이잖아요.
대표적으로. 예. 네.
그런데 칠십 점이 목표입니다.
예.
가능할 수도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에서 노리는 건 뭐냐면 저 좌빨들, 좌파 이런 이미지를 해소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러면서 상대방을 오히려 구석으로 밀어넣는 밀어넣는 그 전략에 중도 보수를 턱하니 가져와 버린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에이 말이 안 되지, 말이 안 되지 하면서도 자꾸 뭔가를 하나 갖다 놓으면 인 것처럼 인식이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렇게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이른바 우리가 일종의 이런 현상들이 일종의 체면이 걸리는 현상이거든요.
음.
왜냐하면 열 명 중에서 여덟 명은 고개를 돌려도 두 명이 믿어주면 그건 이 퍼센트, 무려 열 명 중에서 두 명을 얻는 거잖아요.
음. 진 게 몇 퍼센트인데? 영 점 칠 퍼센트인데 이 퍼센트만 얻으면.
아, 그러니까요. 제가 말씀드리는 그거예요.
예.
적어도 이게 프레임 선정에 있어서 이게 이른바 말하는 first move advantage.
음.
그러니까 선점 효과죠.
예.
왜냐하면 지금은 중도보수. 이게 저는 이천십 년에 무상급식과 같다.
어.
이천십 년에 무상급식이 이렇게 턱하니 갖다 놓으면 무상급식이 사실은 말이 안 돼.
예.
그러면 삼성그룹의 이재용 회장 애들한테도 아이들한테도 다 무상급식 말이 돼요? 안, 말이 안 되잖아. <clears throat> 선별적 무상급식이 더 맞는 말일 거예요. 근데 늘 우리 임진행자도 임앵커도 진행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말이 길면 안 먹히잖아요.
음. 네.
짧은 게 먹혀.
그쵸.
그러니까 뭐냐, 무슨 급식이냐? 학교 급식. 와, 맛있잖아요. 지난번에 흑백 요리사도 급식 여왕 나왔잖아요.
집대가, 급식대가.
급식대가 막 먹히는 거야. 이모카세 먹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번 집밥, 집밥 하면 다른 밥 맛 필요 없어요.
밥, 집, 집밥 한마디면? 음.
뭐 무슨 무슨 밥 맛은 뭐 콩밥 뭐 필요 없어요. 집밥 아 미치겠어. 맛 없어도 맛있어. 어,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냐면 무상급식이잖아요.
<laughs> 배가 고프네요. 예.
딱 앞에 무상을 붙이는 중 그래? 그러면서 그게 얼마나 많은 수식을 없습니까? 우리 아이들에게, 자라나는 저 새싹들에게 밥 한 끼를 제공하는 그 따뜻한 마음.
음.
그러니까 이게 또 막 설득력이 있는 성우가 막 이야기를 하면 이게 또 먹혀요. 여러분들. 대한민국은 무상급식으로 새롭게 변해갑니다. 대한민국 정책 일 번지 무상급식. 이러면 또 먹혀요. 와해. 난리가 나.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보면 중도 보수, 사실 제가 칼럼도 썼어요. 이게 지금 우리 국민들이 요구하는 건 중도 보수가 아니라 실력 국회다. 실력 국회. 정말 이 국회가 실력이 있느냐 없느냐. 그렇잖아요.
어, 되게 마음에 확 와닿는데요.
받았죠.
예.
실력 국회다.
아, 지금 실력 없어 보여요.
그러니까 실력 없죠.
예.
실력 없으니까 존재감이 없는 거죠. 지금 삼백 명 국회의원들한테, 우리 국민들한테 삼백 명 국회의원 이름을 한 번에 다 대면, 대면요. 마치 오징어 게임이 아니라 무슨 쭈꾸미 게임처럼 삼백억 드릴게요 이러면 아니 사람들한테 길에 가는 사람들한테 느닷없이 심부름하는 거예요. 삼백 명 국회의원 이름 다 되면요 삼백억 드릴게요. 그러면 될 수 있는 사람이 있겠어요? 삼백억. 삼백 명 이름 다 줄줄줄 되는 사람 있을까요? 어?
없죠.
없어요.
예.
십 분 내로, 십 분 내로 책 찾아볼 수 없고 전화해 두고 뭐가 없습니다. 삼백 명 국회의원 이름 다 되면 삼백억 드릴게요. 쉽지 않아요.
예.
사람들이요. 제가 볼 때 그냥 이름 내는, 알 수 있는 사람 한 열 명? 열 명이야. 기껏 해봐요.
예.
이재명, 권영세, 뭐 원희룡 다 지금 심지어는 원희룡 국회의원도 아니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원희룡 막 그럴 거야.
예. 원희룡 의원이라고 그러죠.
한동훈 막 그럴 거예요.
예.
국회의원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지금 얼마나 국민들이 볼 때는 한심하냐, 그죠? 이럴 때 오히려 국민의힘은 실력 국회다. 중도보수 이야기할 때 중도보수요? 아직도 무슨 옛날 방식 고집하는 거예요?
아. 실력 국회.
그러면서 실력 국회다. 우리는 아니 차별을 하는 거죠. 우리는 오늘부터 오월 말까지 백팔 명의 국민의힘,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국민의힘을 가지고 예를 드는 건데, 뭐 조국혁신당이 됐든 국민의힘, 국민의힘이 그런 게 나오면 국민들이 지지층들이 결연해 보이잖아요. 중도층도 뭔가 달라 보이잖아요. 백팔 명이 일체 우리는 지역구도 있지만 두 달 동안은 지역구도 안 내려가겠습니다. 나라가 망하는데 지역이 있습니까? 지금부터 우리 백팔 명은 전원 야전 침대를 가져와서 어, 국회 의사당에서 숙식을 하면서 저희들은 모든 걸 우리 시간 이십사 시간 민생에 바치겠습니다.
국회에서 야전하면서 숙식을 하는 걸 우리 단식이라고 그러지 않나요? <laughs> 국회 단식.
그러니까. 네네.
<laughs> 아이고, 잠깐 단 얘기였습니다.
아니, 뭐 먹을 수는 있죠.
아, 예, 예.
저 같은 사람 먹어야 돼요.
<laughs> 저도, 저도, 저도 일단 옵니다.
큰일 나요. 큰일 나요.
그런데,
예전에 보니까 닭백숙 잘 드시더라고요.
제가요?
닭백숙. 어.
아, 그랬나요?
근데 인왕산에 닭백숙 많이 드시잖아요.
예, 맞습니다.
네.
<laughs> 근데 실력국회라는 말, 확, 아, 실력국회란 말 분명히 굉장히 유효한 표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지금 국민의힘에서 잠룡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대선 출마 사실상 선언한 안철수 의원, 그리고 뭐 책을 낸 한동훈 전 대표, 그리고 행정이라면 벌써 사선의 오성, 오세훈 시장 등이 있는데, 이분들이 지금 실력국회라는 이름에 걸맞습니까?
저는 그래서 중요한 것이 뭘 어떻게 하겠다 비판하겠다는 것보다는 지금 중요한 게 핵심이 이런 거예요.
예. 네. 음.
중도층이잖아요.
네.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재명 대 뭐 누구누구 대결이잖아요.
예, 그렇겠죠.
그죠? 그러면 결국 국민의힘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은 이재명 대표를 꺾을 수 있느냐.
음. 음.
이게 핵심일 거예요. 그다음에 이재명 대표는 공직선거법 위반과 관련돼서 결과가 어떤 결과가 나와도 내 영향력과 경쟁력은 깎이지 않느냐.
네. 예.
이게 핵심이에요. 이재명 대표는.
예.
근데 이재명 대표가 공직선거법 위반이 유죄로 만약 나온다 벌금 백만 원 이상이면 이건 사실은 미래 지도자적 가치가 확 날아가는 거예요. 근데 어, 그렇죠.
그렇게 보십니까? 그, 그래도 강행하시지 않을까요?
아니 강행을 해서 어떤 결과가 나온다 하더라도 벌써 우리 국민들의 머릿속에는 국민들 절반은 또 절반 이상은 이미 우리 마음의 대통령으로 인정을 안 할 가능성이 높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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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냐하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어떤 지도자가 의심을 사기 시작하면 안 되잖아요.
예.
적어도 마음속에 의심을 환심으로 바꿔놓을 수 있는 지도자라 되는 것인데 지금 핵심은 뭐냐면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그 양자 대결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뭐겠어요?
음, 네.
두 가지예요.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는 조건이 하나야. 재판이야.
예.
이게 핵심이라고 봐요, 나는.
오케이.
어쨌거나 간에. 근데 지금 이 국민의힘 후보자들이 털어내야 될 건 두 가지예요.
어, 네.
하나는 윤석열.
예.
대통령을 어떻게 털어내느냐. 근데 털어내든 안 든, 안아서 자기의 이 몸집이 커지든 또는 털어내서 몸집이 커지든 안 든 털든 어쨌거나 간에 대통령과의 관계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이 탄핵 찬반 여부가 굉장히 큰 쟁점이 되겠네요.
굉장히 쟁점이 돼요. 두 번째는 뭐냐?
예.
모을 수가 있느냐? 말 그대로 통합이 가능하냐?
통합이 가능하느냐.
그렇죠.
예.
그러니까 대통령과의 관계, 줄이면 관계가 되겠죠. 관계와 통합. 이 부분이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벌써 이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은 정말 유야 무야 뭐 무야 유야 할 것 없이 다 뭉치잖아요. 무슨 뭐 이 파든 양파든 뭐 대파든 다 뭉쳐요. 여하튼 차이가 나더라도.
관계와 통합은 다 이루어졌어요. 예.
그런데 국민의힘은 각양각색이야.
음.
한동훈 전 대표가 또 자칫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또 프레임이 만들어져 있죠. 또 친윤은 친윤대로 만들어져 있죠. 김문수 장관은 지금 현재서는 뿜뿜하고 있죠. 근데 정작 양자 대결 가면 또 확장성이 어떨지 모르죠. 지금 현재 뭐 꼿꼿 문수 아닙니까? 네, 이거 왜 이러세요? 막 그러잖아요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오세훈, 오세훈 시장은 굉장히 또 외연은 좋죠.
꺾은 문수, 예.
왜냐면 서울시장이라고 하는 안정감도 있고, 어, 우리 천만 서울 시민들과 함께하면 명태균 그 뭐라고 이야기해요? 막, 막 이러잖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안 비슷하네. 근데 이제 이런 시장의 경우에는, 오 시장의 경우에는 양쪽에서 다 물어뜯어요. 너 다 도대체 이념 성향이 어디냐? 도대체 당내에서 당신 사람들이 누가 있냐? 그래서 어떻게 정치하겠냐? 그러니까 이게 뭐가 다 시비가 걸려요.
음.
사실은 보수의 원래 보수의 원류를 따져보면 보수는 굉장히 늘은, 늘은 마음이거든요.
넓은 마음.
그렇죠. 넓은 마음.
네.
네네. 역시. 아니, 그것도 뭐 어떻든 간에.
예, 아니, 아닙니다.
네네네.
예, 다 바로 알아들었습니다.
비꼬시는 거예요? 네.
아닙니다. 그럴 리가요.
그래서 늘은 마음인데 이게 사실 그런 걸 통해서 관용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너도 좋아, 나도 좋아. 안아주고 품어주는 거지. 큰 나무죠. 큰 나무라에 큰 그늘이 있거든요.
음.
근데 그게 못 됐어. 그게 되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과연 그걸 홍준표 시장도 한동훈 전 대표는 워낙 이렇게 격이 져 있잖아요. 방자다! 이러면서 막 뭐 이건 뭐 도저히 합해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상황 자체에서 오히려 나온다고 하는 사람들은 한둘이 아니거든요.
그렇다면
원희룡 전 장관도 나오겠죠. 나경원 의원도. 이게 뭐 줄 잡아 지금 안철수 의원에다가 뭐 한 십여 명이에요.
좀 유승민 의원도 얘기하고.
그러니까 이걸 다 뭐 통합이 될 것이냐.
그렇다면은 여론조사 전문가로서 그리고 굉장히 지금 뛰어난 전략을 알려주셨는데 그 탄핵과의 윤 대통령과의 관계 그리고 지금 당과의 통합 이야기를 하셨는데 윤 대통령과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하는 것이 장래 대선 승리에서 유리할까요?
네. 음. 저는 지금 우리 국민들이 제시하는 지지층들이 합리적으로 제시하는 그 기준점을 따라가면 돼요.
예.
이게 이른바 어, data analysis거든요.
음. 리얼미터 결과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중도층들도 중도층이지만 일단 핵심적인 걸 우리가 따져보면 됩니다.
중도층 결과. 예.
탄핵에 대해서는 자, 우리가 탄핵에 대해서는 저는 반대할 수 있다고 봐요.
예.
탄핵에 대해서 찬반을 이야기하는 것은 정치적인 이유가 있는 것이죠. 그렇죠?
네.
그런데 우리가 비상계엄을 보자고요. 한번 줄기를 쭉 따져보자고요.
음. 아.
비상계엄 이전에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대해서 만족도가 국민들이 매우 높았냐 하면 그렇지는 않잖아요.
매우 낮았죠. 십 퍼센트대까지 나왔죠.
매우 낮았잖아요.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인변도 할 거예요. 배종찬 저 정말 어, 퉁퉁한 사람이 나와서 계속 지지율 올려야 된다. 지지율 지지율 막 이야기했잖아요.
팔이, 얼마나 팔이 아프셨어요.
기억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오십 개나. 아니, 제가 막 계속 이야기를 했던 것이 지지율 올려라. 그런데 이게 이른바 역설적이지 않습니까? 오히려 직무정지된 상태에서 대통령의 지지율이 조사되고 있는 곳에는 고공행진이에요. 이건 굉장히 역설적이에요.
슬프네요.
슬픈 일이에요. 우픈 이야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대통령의 비상계엄은 그건 좀 과했다.
음.
이런 생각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 물론 공감해요. 뭐 야당 이재명 대표 야당이 줄 탄핵하고 줄 특검하고 비판 많이 해요. 저도 그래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비상계엄을 하는 거는 이건 다른 차원의 문제죠. 그렇잖아요. 인변도 운전하다 보면 화가 날 때가 있잖아요. 근데 화가 난다고 차를 막 들이받아가지고 앞차를 날려버려. 그건 아니잖아.
그렇죠.
그거는 공상과학 영화에서는 가능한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분명 앞차가 잘못했어. 끼어들게 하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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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로드 레이지 이 분노를 야기했어요. 있어서는 안 되는 놈이야. 저런 놈 사회에서 사라져야 돼. 그렇다고 해서 내가 자경단처럼 저 차를 찍어서 차로 그냥 범프로 들이받아서 날릴 일은 아니잖아요.
그럼요.
그렇죠?
도로교통법 범위 내에서 해결해야죠. 뭐 고소를 하든 뭐 그렇죠.
역시 우리 법조인, 훌륭한 법조인 다른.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그게 법치주의잖아요. 그럼 두 번째는 뭐냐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내란 혐의로 몰아가지고, 아니 내란 쿠데타를 할 일이 뭐 있습니까? 그리고 지금 신빙성이 없는 사람들의 증언들도 등장하잖아요.
현직 대통령이
이건 분명히 이걸 민주당이 막 앞다투어 나서서 뭔가 내란으로 몰아갈 일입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냉정하게 국민들의 판단을 받아야 될 부분이고 법적인 재판과 평가를 받아야 될 부분 맞죠?
음.
제 말 틀린 거 아니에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탄핵에 대해서는 저는 헌법재판소가 매우 신중하게 결정을 내려야 되는 사안이다. 그렇게 얘기하면 되죠.
음.
비상계엄은 옳지 못했고, 하지만 헌법재판소는 헌법재판소의 공정한 그 재판의 과정을 통해서 결론을 내릴 필요가 있다. 그것도 충분한 시간을 통해서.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여한 일이 있더라도 이 보수는 하나로 결집을 해야 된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생각이 좀 달라도 서로 이해해주고, 그게 과거의 보수의 모습이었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늘은 모습.
그게 너른 보수의 모습이에요.
예.
그래서 그런 이 축을, 이 축을, 이 축을 합리적인 관용의 보수, 따뜻한 관용의 보수, 이걸 계속 유지한다 그러면 사실 국민들도 또 중도층도 공감을 하면서 보수는 보수대로 결집을 해서 굉장히 전략을 제대로 세워나갈 수 있는 여지와 공간을 만들 수 있다, 이런 생각합니다.
아, 오늘 여기 스튜디오가 살짝 저희 난방 문제로 추웠는데 오늘 배 소장님의 열변으로 후끈해졌습니다.
네네. 그렇죠. 후끈하죠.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아, 시작인데 끝나나요?
<laughs> 저, 저희도 퇴근 중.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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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구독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 다음 주 월요일 열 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입니다. 네.